대표는 저 이상일이고요. 그다음에 부대표로 새로 선임이 된 안준범 부대표가 계시고요. 그다음에 참가를 하려고 무지 애를 썼다고 하는 강결아 이사님은 불참하셨고요. 나머지는 솔직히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차후에 필요한 인원들은 더 좀 저희가 하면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역량 있는 사람들을 좀 인선을 해갖고 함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고요. 같이 이제 하는 걸로 하고, 그다음에 IT 기획 및 전산 운영 관련된 거, 이거는 전적으로 주로 프로모션 기획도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할 수 있는, 오프라인은 힐링센터 위주로 해서 하는 부분도 기획을 하게 되고요. 벤더들 집체교육 기획은 정기 행사 부분에 함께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집체교육 기획 같은 경우는.
지금 올림픽보다 월드컵이 더 인기가 있죠.
그다음에 모바세균 PR.
우리가 만드는 세 번째 문화가, 축제가 월드컵보다 더 인기가 있을 날이 올 거라고 봐요. 문화는 진화하는 겁니다. 호모 루덴스라고 그래가지고 놀이를 즐기는 신인류예요. 피니카의 P입니다. 확장성 있는 또 다른 P예요. 불사조의 머리죠. 날개를 펴고 있는 모습, 전통성, 대중성, 창성이라는 세 가지죠. 이게 우리 축제의 상징이에요.
이게 둘째 사이가 될지 애인이 될지 모르겠어.
그 남 아, 저는 남자 니연도 싫은 사람.
야, 얼른 와요, 얼른 와요, 얼른 와.
얼른 와요.
아이고.
26매?
잠시만요.
알아서 해.
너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 26매가 얼만데?
감사합니다.
그래.
됐어요. 옆에 붙으실 분. 사장님, 옆에 좀 같이 좀 사진 좀 찍어주세요.
회장님 오세요. 뭐
한국의 초대 작가님이시고.